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재샘의 생명과학입니다. 오랜만에 만나죠? 어, 영상을 거의 한 팔 개월 만에 올리게 됐는데, 자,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두 개씩 수능특강 문제풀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일 강 생명과학의 이해. 자, 여기는 문제가 쉽고 문제 개수도 적으니까 이 점짜리, 삼 점짜리 전부 다 한 번에 어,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일 번 표 가는 강아지와 강아지 로봇에서 특징 기역 니은의 유무를 나는 기역과 니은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강아지와 강아지 로봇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특징 기역과 니은을 보니까 세포로 구성된다, 움직이는 과정에 에너지가 사용된다 인데 강아지는 이 두 가지 특징을 다 가지고 있죠. 하지만 로봇은 세포가 아니니까 두 번째 특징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두 개의 특징을 다 가진 B가 강아지가 되겠고, 둘 중에 하나의 특징만 갖는 A가 로봇이 되는데, 그렇다면 특징 기역은 로봇과 강아지 모두에 해당하므로 에너지 관련이겠고, 특징 니은은 강아지에만 해당되니까 세포로 구성된다가 되겠죠. 보기 기역, A는 강아지이다. 틀렸습니다. A는 로봇이고요. 니은, B에서 물질대사가 일어난다. 강아지, 생물이니까 물질대사 하겠죠. 디귿, 기역은 움직이는 과정에 에너지가 사용된다. 이다. 어, 기역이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 맞죠. 니은 디귿 정답 오 번 됩니다. 다음 이 번 볼게요. 다음은 어떤 과학자가 수행한 탐구의 일부이다. 가. 번식기의 조류 X의 암수가 둥지에 침입한 경쟁관계의 조류에 대해 보이는 행동을 관찰하기로 했습니다. 자, 관찰 계획 세웠고요. 쌍안경을 이용하여 X를 먼 거리에서 여러 차례 관찰하였다. 관찰을 했습니다. 다. 침입자가 있을 때 기역이 방어하는 경우가 더 많았다. 기역과 니은은 암컷과 수컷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둥지 침입자에 대한 방어는 암컷이 더 적극적이라고 결론을 내렸다. 일단 이 탐구는 관찰만 있고 탐구 수행이 없죠. 그러니까 귀납적 탐구이고, 암컷이 더 적극적이라고 결론을 내렸고 기역이 방어하는 경우가 많았으므로 기역이 암컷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보기 볼게요. 귀납적 탐구 방법이 이용되었다. 맞죠? 니은, 나는 관찰 주제의 선정 단계이다 라고 했는데 나는 실제 관찰한 단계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디귿, 기역은 암컷이다. 맞습니다. 기역, 디귿이 맞으므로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봅시다. 다음은 가, 개구리가 갖는 생물의 특성에 대한 자료이다. 암컷이 산란한 알은 올챙이를 거쳐 개구리가 된다.
요거 발생과 생장이죠. 이빨이 없어 통째로 먹이를 삼키며 목구멍으로 밀려 들어간 먹이는 소화기관에서 소화된다. 자, 요거는 물질대사. 개구리가 겨울에 땅속에 들어가 겨울잠을 자는 것은 추운 날씨에 얼어 죽지 않고 살아남기에 적합하다. 요거는 환경에 적응하고 진화한 거죠. 보기 기역. 기역 과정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난다. 맞죠? 발생, 생장, 세포 분열이죠. 니은. 니은 과정에서 이화작용이 일어난다. 소화는 이화작용. 맞는 말. 디귿. 다는 생물의 특성 중 적응과 진화의 예에 해당한다. 역시 맞는 말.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 정답은 오 번 되겠어요. 다음 사 번 문제. 그림 가는 박테리오파지의 구조를, 나는 박테리오파지의 증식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박테리오파지는 세균을 숙주로 삼는 바이러스죠. 기역과 니은은 단백질과 핵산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기역은 단백질 껍질, 니은은 핵산. 보기 볼게요. 기역은 단백질이다. 맞죠? 니은, 박테리오파지는 세포로 구성된다. 박테리오파지는 바이러스니까 세포가 아닙니다. 디귿, 니은은 숙주세포 내에서 박테리오파지의 증식에 이용된다. 니은이 뭐죠? 핵산, 디엔에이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디엔에이가 들어가서 자기 자신을 복제하고 자기 자신의 껍질을 만들어서 증식하죠. 그래서 이거 맞는 말 되겠어요. 기역, 디귿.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이제 오 번 보겠습니다. 표는 생물의 특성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물질대사와 항상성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가, 이자에서 분비된 소화액에 의해 영양소가 분해된다. 이제 물질대사죠. 그러면 나는 항상성이 되겠군요. 보기 기역. 기역은 자극에 해당한다. 빛이 비치면 휘어 자란다. 빛이 자극. 맞죠? 니은, 가는 물질대사이다. 맞고요. 날씨가 더울 때 체온 유지를 위해 땀을 흘린다. 체온 유지, 항상성. 맞네요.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서 정답 오 번 됩니다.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과학자가 수행한 탐구의 일부이다. 탄저병 백신이 탄저병 예방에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이거 가설이겠죠? 건강한 양을 집단 일과 이로 나눈 뒤 기역에만 탄저병 백신을 주사하였다. 그럼 여기 실험군. 기역은 일과 이 중 하나이다. 일과 이에 각각 탄저균을 주사하였더니 이의 양은 탄저병에 걸렸지만 일의 양은 탄저병에 걸리지 않았고 탄저병 백신은 탄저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탄저병에 걸리지 않은 애가 탄저병 백신을 맞은 애가 되겠죠. 그러니까 탄저병에 걸리지 않은 일이 기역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럼 기역.
기역은 이이다. 아니죠. 로마자 일입니다. 틀렸고, 연역적 탐구 방법이 이용되었다. 가설, 탐구 했죠. 맞고요. 디귿, 탄저병 백신의 주사 여부는 종속변인에 해당한다. 이거 틀립니다. 탄저병 백신의 주사 여부는 조작변인이죠. 종속변인은 결과라고 했으니까 양이 탄저병에 걸렸는지 그 여부가 종속변인에 해당하겠죠. 니은만 맞아요. 정답 이 번 됩니다. 자, 다음 칠 번 볼게요. 그림 가와나는 귀납적 탐구 과정과 연역적 탐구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가를 보면 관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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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만 있죠. 그러니까 이거 귀납적 탐구고, 나는 탐구 설계 및 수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역이 가설 설정 단계가 되겠고, 요건 연역적 탐구가 되겠죠. 보기 기역, 가는 연역적 틀렸고요. 니은, 기역은 의문에 대한 잠정적인 결론, 이게 가설이죠. 그러므로 니은 맞습니다. 디귿, 나의 탐구 설계 및 수행 단계에서 대조 실험이 수행된다. 역시 맞는 말. 그래서 니은 디귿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볼게요. 다음은 오리와 개구리에 대한 자료이다. 서로 다른 종인 오리와 개구리는 물에서 헤엄을 친다. 오리와 개구리의 발에는 물갈퀴가 있어 물을 밀면서 헤엄을 치기에 적합하다. 요거 적응과 진화에 해당하겠죠. 기역에 나타난 생물의 특성과 가장 관련이 깊은 것은 일 번 병아리가 자라서 닭이 된다. 발생과 생장. 이 번 땀을 많이 흘리면 오줌의 양이 줄어든다. 요거 항상성. 삼 번 지렁이에게 빛을 비추면 어두운 곳으로 이동한다. 자극에 반응한 거죠. 혈액형이 O형인 부모에게서 나타난 자손의 혈액형은 O형이다. 생식과 유전. 핀치는 먹이 종류에 따라 부리 모양이 서로 다르다. 적응과 진화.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구 번 볼게요. 다음은 마늘 추출물의 항균 효과를 알아보는 탐구의 일부이다. 마늘에는 세균의 생장을 억제하는 물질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가설. 세균이 배양된 배지에 거름종이 A와 B를 올려놓고 A에는 마늘 추출물을, B에는 엠피실린을 각각 떨어뜨린다. 그러면 내가 알아보고 싶은 건 마늘 추출물의 효과니까 A가 실험군, B는 대조군 되겠죠? 대조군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데, 그쵸? 엠피실린이라고 하는 항생제, 이건 항생제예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한단 말이지. 그래서 엠피실린이라고 하는 항생제를 넣어준 것, 이것을 기본 상태로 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마늘 추출물과 비교해보고 싶은 겁니다. 다 일정 시간 뒤 거름종이 주변에서 세균의 생장이 억제된 범위의 지름을 측정한 결과는 A와 B에서 같았다. 그럼 B는 이미 세균의 생장을 억제한다고 검증된 물질이죠. 근데 마늘 추출물도 똑같은 효과를 보였으니까 아, 마늘 추출물에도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검증이 되는 거죠. 보기 볼까요? 기역은 조작 변인에 해당한다. 세균의 생장이 억제된 범위를 뭐 했어요? 측정했잖아요. 결과입니다. 틀렸고 조작 변인이 아니고 뭐야? 종속 변인에 해당하겠죠? 니은 연역적 탐구 방법이 이용되었다. 그쵸? 대조 실험 했잖아요. 맞는 말이고. 디귿 마늘에는 세균의 생장을 억제하는 물질이 있다는 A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그쵸? 엠피실린하고 같은 효과를 보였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오 번이 됩니다. 다음 십 번 볼게요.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다양한 범위의 대상을 통합적으로 연구한다. 다른 학문 분야와 연계한 사례로 생물정보학, 생체모방공학 등이 있다. 보기 기역. 자극에 대한 반응은 생명현상에 해당한다. 맞는 말이죠. 니은. 생태계는 다양한 범위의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 아니죠. 생태계도 생명과학의 연구 대상에 해당하잖아요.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고. 디귿. 공학은 다른 학문 분야에 해당한다. 맞죠? 기역 디귿이 맞아요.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다음 십일 번 보겠습니다. 표 가는 생물의 특징을 나는 가의 특징 중 세균 A, B가 가지는 특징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아메바와 바이러스 중 하나이다. 그럼 세균 생물이고 아메바도 생물이고 바이러스는 비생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세균과 아메바가 아마 같은 특징을 갖고 있겠지. 그럼 유전물질이 있다. 이건 셋 다에 해당하죠. 독립적으로 물질 대사를 한다. 요거는 세균과 아메바에만 해당할 겁니다. 그러니까 삼, 삼 세 개의 특징을 갖는 A가 뭐가 된다? 세 아메바가 되겠죠. 하나의 특징만 갖는 애가 바로 뭐야? 바이러스가 됩니다.
그럼 이 기역 특징은 바이러스에는 해당되지 않는 특징이어야 하겠죠. 그럼 기역, A는 아메바이다. 맞고요. 유전물질이 있다는 B가 갖는 특징이다. 어, 바이러스도 유전물질은 있죠. 맞고요. 디귿, 세포 구조이다는 기역에 해당한다. 맞죠? 어, 바이러스에는 해당되지 않아야 되는 특징이니까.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네요. 그래서 정답 오 번 됩니다. 자, 이제 이 점 마지막 문제. 다음은 어떤 과학자가 수행한 탐구의 일부이다. 과실파리의 날개에는 포식자인 깡충거미 다리 모양의 무리가 있다. 과실파리를 집단 일과 이로 나눈 후 일과 이 중 한 집단의 과실파리의 날개에만 검은색을 칠한다. 깡충거미로부터 공격을 받은 횟수를 조사하였더니 이의 과실파리가 일의 과실파리에 비해 공격을 받은 횟수가 많았다. 자, 이의 과실파리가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과실파리의 날개 무리는 포식자인 깡충거미로부터의 공격을 줄여준다고 결론을 내렸다. 그러면 검은색 칠을 한 과실파리가 공격을 더 많이 받았겠죠. 그러니까 이 이의 과실파리가 칠을 한 애고 일은 칠을 안 한 애죠. 그럼 칠을 안 한 애가 대조군, 칠을 한 애가 실험군이 됩니다. 보기 볼까요? 기역은 생물의 특성 중 적응과 진화의 예에 해당한다. 포식자인 깡충거미 다리 모양의 무늬가 왜 생겼겠어? 그렇죠? 적응과 진화한 거잖아요. 그렇지? 다음 니은, 나에서 날개에 검은색 칠을 한 집단은 로마자 일이다 라고 했는데 칠을 한 애가 로마자 이죠. 그래서 틀렸고요. 대조 실험이 수행되었다. 얘네 두 집단을 비교했으니까 대조 실험이 진행된 건 맞습니다. 그럼 기역 디귿이 맞죠. 정답 사 번 됩니다. 자, 이제 삼 점 테스트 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메바, 죽순, 고드름에 대한 세 학생 에이비씨의 발표 내용이다. 아메바는 자극에 대해 반응합니다. 생물이니까 맞죠? 학생 B, 죽순과 고드름에서 모두 물질 대사가 일어납니다. 라고 했는데 고드름은 비생물이니까 세-, 자라기는 하지만 물질 대사가 일어나서 자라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거 틀린 말 되고요. 아메바와 죽순은 모두 세포로 구성됩니다. 아메바도 생물, 죽순도 생물, 그렇죠? 그래서 맞는 말. 정답은 학생 에이씨 삼 번이 됩니다. 다음 이 번 문제 볼게요. 다음은 독감에 걸린 사람의 병원체 A를 이용한 실험 일부를 표는 생물이 갖는 특징 기역, 니은, 디귿을 나타낸 것이다.
독감을 일으키는 A는 가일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가는 세균과 바이러스 중 하나이다. 독감에 걸린 환자로부터 발견한 A를 순수 분리하였습니다. A를 영양물질만 있는 배지와 영양물질과 숙주세포가 함께 있는 배지에서 각각 일정 시간 배양하였더니 영양물질과 숙주가 함께 있는 배지에서만 A가 증식하였다. 결국 뭐가 필요했다? 숙주세포가 필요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독감을 일으킨 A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숙주세포가 필요하니까 바이러스겠죠. 보기 보겠습니다. 가는 바이러스이다. 맞는 말. 니은, A는 기역, 니은, 디귿 중 두 가지를 갖는다. 그럼 바이러스는 단백질이 있죠. 유전물질이 있죠. 근데 세포 분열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갖는 거 맞고요. 디귿, 다에서 대조 실험이 수행되었다. 그렇죠? 어, 숙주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래서 디귿 맞고요. 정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됩니다. 자, 다음 삼 번 볼게요. 다음은 해면에 대한 자료이다. 해면은 몸에 있는 구멍을 통해 물을 여과하면서 물속 작은 플랑크톤을 몸 안에서 소화하여 영양분을 얻는다. 대부분 고착 생활을 하는 해면 중 일부는 포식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에 독성물질을 지니고 있다. 기역, 해면은 생물이죠? 세포로 구성된다. 맞습니다. 니은, 기역 과정에서 물질 대사가 일어난다. 자, 소화하고 영양분 얻죠? 역시 맞는 말. 디귿, 가랑잎벌레가 나뭇잎과 유사한 형태를 가져 포식자를 피하는 것은, 이거 적응과 진화인데, 니은에 나타난 생물의 특성의 예에 해당한다. 이것도 역시 적응과 진화니까 디귿 맞는 말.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서 삼 번의 정답 오 번이 됩니다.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과학자가 수행한 탐구이다. 커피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이용해 만든 액상퇴비는 식물 종자의 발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자, 가설 설정했고요. 네 개의 배양 접시 일, 이, 삼, 사에 표와 같이 식물 A와 B의 종자를 넣고 이후 하루에 이 회씩 용액 기역과 니은을 보충해 주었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일 퍼센트 커피 찌꺼기 액상퇴비와 수돗물 중 하나이다. 일 퍼센트 커피 찌꺼기 액상퇴비 그리고 수돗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종자 A 이십 개, 종자 A 이십 개 똑같고 삼 번과 사 번은 종자 B 이십 개, 종자 B 이십 개입니다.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이 종자 종류와 수가 같고 삼 번과 사 번이 종자 종류의 수가 같죠. 그리고 보충한 용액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되는 거야. 동일한 조건에서 칠 일이 지난 후 발화한 종자의 수를 측정한 결과는 그림과 같았으며 커피 찌꺼기를 이용해 만든 액상퇴비가 식물 종자의 발화에 도움이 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럼 액상퇴비를 넣어준 애가 더 많이 발화했겠네.
그러면 액상퇴비를 넣어준 애는 일 번과 삼 번이어야 하죠. 그러니까 기역, 기역, 기역이 액상퇴비다. 이렇게 니은은 수돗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기역, 기역은 일 퍼센트 커피 찌꺼기 액상퇴비이다. 맞고요. 니은, 가에서 의문에 대한 잠정적인 결론이 설정되었다. 이거 가설이잖아요. 그러니까 맞는 말. 디귿, 나에서 이와 삼을 제외하고 탐구를 수행하더라도 타당성 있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이와 삼을 제거하면 그러면 조작 변인인 보충된 용액은 기역, 니은 다르지만 통제 변인인 종자 종류와 수는 같아야 되거든. 근데 일은 종자 A, 사는 종자 B니까 일과 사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을, 타당성이 있는 결론을 내릴 수 없게 돼요. 그래서 기역, 니은만 맞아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다음 오 번 볼게요. 다음은 어떤 학생이 수행한 탐구의 일부이다. 창밖에 놓아둔 노란색 감자가 점점 초록색으로 변하는 것을 관찰. 그 원인이 궁금하였다. 감자는 빛을 받으면 초록색으로 변할 것이라고 생각. 가설. 두 개의 동일한 투명 상자 일과 이에 노란색 감자를 각각 열 개씩 넣은 후 일은 빛을 차단하고 이는 빛을 차단하지 않았다. 일정 시간 후 상자 안 감자를 관찰한 결과 이의 감자만 색깔이 초록색으로 변하였다. 그럼 이의 감자가 햇볕을 받은 거죠. 기역. 다에서 대조 실험이 수행되었다. 맞고요. 빛의 차단 여부는 조작 변인에 해당한다. 역시 맞죠? 라의 결과는 이 학생의 가설을 지지한다. 그렇죠? 빛을 받으면 초록색으로 될 것이다 생각했는데 빛을 받은 감자가 초록색으로 됐죠. 그러니까 맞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정답 오 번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육 번. 다음은 과학의 탐구 방법 가와 나를 이용한 사례이다. 가와 나는 귀납적 탐구 방법과 연역적 탐구 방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제인 구달은 오랜 기간 침팬지를 관찰하면서 침팬지가 나뭇가지를 이용하여 흰개미를 사냥하는 것과 나뭇가지에 붙어있는 잎을 모두 떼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 사용한다는 것을 여러 차례 발견하였다. 구달은 이러한 관찰 행동을 종합하여 침팬지가 나뭇가지라는 도구를 사용하여 사냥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관찰만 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뭔가 알게 됐습니다. 그럼 이건 귀납적 탐구. 플레밍은 푸른 곰팡이에서 생성된 어떤 물질이 세균의 생장을 억제할 것이다. 가설. 생각하고 푸른 곰팡이를 접종한 세균 배양 접시와 푸른 곰팡이를 접종하지 않은 세균 배양 접시 대조 실험하죠. 실험을 통해 푸른 곰팡이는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물질을 생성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거 연역적 탐구 되겠습니다.
기역, 가는 귀납적 탐구 방법이다. 맞고요. 니은, 나에서 기역은 실험을 통해 검증 가능해야 한다. 가설이잖아요. 그렇죠? 가설은 실험을 통해 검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맞고요. 디귿, 여러 과학자의 관찰을 통해 세포설이 입증되는 과정. 이거 뭐죠? 세포설? 이거 귀납적 탐구라고 그랬잖아요. 어, 가가 이용되었다. 맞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정답 오 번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강 생명과학의 이해 이 점 삼 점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고요. 앞으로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개 이상씩은 영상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